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다 보니까 어, 되게 필요한 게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휴지도 필요하고 재난지원금도 필요하고 뭐 마스크도 필요하고 이래저래 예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필요거리들이 참 많이 생겨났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들을, 죄송합니다. 그렇게 길게 살진 않았습니다만은 나름 살아온 세월들을 쭉 돌아보니까 아, 필요한 것들이 정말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또한 해보게 됩니다. 어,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시절을 살고 있는 것이 지금입니다. 그런데 어, 우리는 풍성하기보다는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훨씬 더 애를 쓰고 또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지금 당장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고 시대가 발전할수록 필요한 것들이 늘어가다 보니까 필요한 것들이 늘어가는 속도보다 내가 채우는 속도가 더 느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치열해지고 점점 점점 바쁜 시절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슬픈 생각도 들었더랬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무엇을 갈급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그 해답에, 그 질문에 해답을 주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굉장히 뻔한 말씀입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정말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그것을 얻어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은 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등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삼 장 이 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다라는 것은 그 당시 사회 일원이 될 수 없었다라는 이야기고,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으니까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지 못했던 것이고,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지 못하니까 성전 미문, 그러니까 성전 중심의 공동체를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문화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곳에 가서 구걸할 수밖에 없었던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날마다 구걸하러 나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보면 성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갔지만 그들에게 필요한 만큼 충분한 것을 주지는 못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이날도 변함없이 성전 미문에 나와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를 하러 올라가는 중에 그를 보게 되지요.
어떤 면에서는 어, 이 당시에 이 베드로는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살피진 않았습니다만 바로 직전에 이 장을 보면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삼천이나 더한 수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초대교회가 형성이 돼서 이제는 물물을 이렇게 통용하고 굉장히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 주변에는 그냥 베드로와 요한 두 명만 떨렁 기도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베드로와 함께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향해 가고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이 이렇게 싹 지나가게 되면 구걸하는 사람들의 눈은 어떻게 될까요? 야, 이거 뭐 좀 떨어지겠는데? 하면서 이렇게 좀 기대가 생기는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저는 아마도 그렇게 바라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 베드로, 요한과 이 구걸하는 사람이 눈빛이 이렇게 마주치는 순간이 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무엇을 얻을까 하여 쳐다보는 거죠. 야, 저 뭐 사람도 우르르 몰고 가는 거 보니까 어, 많이 줄 것 같은데 뭐 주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어, 그 마음이 통했는지 베드로와 요한이 이 구걸하는 자, 어, 걷지 못하는 자 앞에 가서 한마디 합니다. 야, 우리 한번 봐봐. 어, 기대가 막 이제 만땅, 아, 죄송해요. 기대가 그냥 막 완전 가득해서 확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확 씩 웃으면서 밝은 표정으로 딱 쳐다봤죠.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무슨 얘기를 합니까? 금과 은이 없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이 구걸하는 사람, 구걸하는 사람이 뭘 구걸하겠습니까? 사랑을 구걸할까요? 물질이죠. 물질이요. 오늘 하루 먹고 살 물질이 필요하니까 물질을 구걸하는 거죠. 그리고 영향력 있어 보이는 사람이 지나가고 야, 날, 날 한번 봐봐 이러면 뭘 더 기대하면서 바라봤을까요? 오늘 하루를 살 만큼의 물질이 공급되지 않을까, 내 필요가 채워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바라봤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하는 얘기가 나 돈 없어. 마치 그의 필요를 채워줄 것처럼 찾아가서 한다는 얘기가 나 네가 원하는 거 못 줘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되게 기분 나쁘죠. 그냥 지나가든가. 뭐 내가 뭐 나한테 와서 뭐 돈을 달라 그랬어? 와가지고는 굳이 금과 은은 난 돈이 없어요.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는 것이죠. 저 같으면은 그냥 빨리 지나가세요. 다음 사람이 좀 주게. 이럴 것 같은데 어, 이후에 말을 그냥 이어갑니다. 베드로가 야, 나 금도 없고 은도 없고 돈도 없어. 근데 너에게 줄 게 하나 있어.
라고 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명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기적이 벌어지죠. 칠 절 팔 절 그 기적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목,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죠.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때 교회 좀 다녀보신 우리 청년들은 또 성도들, 성도들이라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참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있고 이 기적이 나에게도 왔으면 좋겠다라는 소망들을 한 번쯤은 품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저, 저도 어렸을 때 그랬습니다. 아, 나도 진짜 예수님 믿고 엄청난 기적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다. 아, 공부 좀 안 해도 전교 일 등 좀 해봤으면 좋겠다. 그냥 우리 집에 돈이 그냥 하늘에서 쏟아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예요. 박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 그 제비가 확 물어와가지고 그 박씨가 우리 집에 딱 열려가지고 우린 주시지만 그, 혜미야 <laughs> 주시지만 박씨가 와가지고 이렇게 팍 이렇게 막 어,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기적도 꿈꿔 봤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져다주는 복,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져다주는 충만함일 거라 생각을 했었던 거죠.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생각으로 혹은 그런 꼬임에 빠져서 교회에 또 신앙생활을 시작하지는 않았습니까? 물론 그 이야기를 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그래서 이 기적을 가져왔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기적에 주목하기보다 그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는가에 대해 훨씬 더 주목을 합니다. 만일 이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기적이 일어난, 그 기적이 복이고 그 기적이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단순한 일이라면 이후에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설교 안 했을 것 같아요. 너무 놀라서 찾아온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기적을 베풀지 않습니다. 만약에 기적이었으면 그래야죠. 자, 한 사람씩 줄 서보세요. 아, 피곤한데. 자, 다음 사람, 어, 눈이 안 보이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눈을 떠라. 팍 눈 뜨고. 다음 사람, 아, 손이 조막손이에요. 어, 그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조막손이 펴져라. 팍 펴져. 우와, 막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기적이 정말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진짜 복이고 필요를 채워주는 충만함이라면 기적이 계속해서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정말 깜짝 놀라고 깜짝 놀라면서 그들 앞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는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십이 절 말씀, 솔로몬 행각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도대체 다음에 뭘 보여줄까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일어난 이 기적에 대해서 너무 왜 놀라냐? 우리가 한 것처럼 쳐다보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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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사실은 예수 이름 쪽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옮겨가기는 했어요. 그러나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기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복에 대해서 집중을 했던 것이 사실이죠. 그것을 아마 이 당시 베드로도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설교를 이어가면서 이 기적의 이유, 이 기쁨의 이유에 대해서 이어지는 십육 절 말씀의 그 비밀을 해설하여 설명합니다. 십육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기적이 일어났어요. 너무 좋은 일이죠. 그런데 그것에 매몰되지 말고 그 일을 일으킨 이유에 대해서 돌아보라 이야기하면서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주목하기보다 앉은뱅이가 일어나 기쁘게 충만함을 누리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충만함을 누렸는가? 왜 이 사람이 기뻐 뛰며 성전으로 찬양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그 이유가 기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사람의 충만함이 찾아온 것이, 이 사람의 진정한 기쁨이 찾아온 것이 물론 내가 나음을 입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변화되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그 순간 그는 낫게 되었고, 낫게 됨을 통하여 기쁨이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게 된 그 순간 기쁨이 찾아왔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육 절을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고 하니까 마치 이 믿음이라는 것이 십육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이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의지적인 선택처럼 기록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되게 저답지 않게 어려운 표현들 많이 쓰고 있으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의지적인 표현처럼 느껴지죠. 그렇죠? 특별히 여기 육 절에서 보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예수 이름으로라고 이야기를 던져버리니까 그 이름을 그냥 붙들면 그런 일이 벌어지고 기쁨이 오는 것처럼 이야기 되어지는 것이 사실이고 이해되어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걸 헬라어로 쓰여진 원문을 보면 그냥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가 아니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으로입니다. 안으로. 엔이라는, 그러니까 영어로 치면 in이라는 저 이 전치사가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죠? 십육 절에서 얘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물론 우리의 의지가 필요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그 이름을 붙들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의지가 백 퍼센트 내 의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 이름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의 능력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나에게, 나, 나는 할 수 없으니, 저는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이니 하나님, 주님, 예수님, 예수님께서 해 주십시오라는 그 믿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기도드리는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기적까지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하는 필요를 채우기 위해 일해 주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것만 채워주시면 돼요. 하나님, 요번만 채워주시면 돼요. 아유, 앉은뱅이도 일으키시는데 왜 그거 안 해주세요? 그냥 현재 있는 나의 필요에만 그냥 매몰되어서 진정한 충만함을 누리는 것에 시선을 두지 않고 그냥 그것에만 매달리는 부족함이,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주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는 제가 몇 년 전에 한 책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못할 것 같은데, 당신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라는 책이 이천십팔 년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이미 돌아가신 유석경이라는 여자 전도사님께서 쓰신 책인데, 이 전도사님은 사실 되게 유능한 분이어서 사법고시를 일 차를 가뿐하게 통과하고 이 차를 준비하던 중에 아버지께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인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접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참 신학을 하려면 그냥 총신에서 해도 되는데 굳이 모든 걸 접고 미국으로 넘어가서 이제 미국에 있는 유수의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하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목회 자리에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목회 자리에 가게 되자마자 암 판정을 받습니다. 직장암 말기 판정을 받아서 앞으로 일 년밖에 살 수 없다라는 선고를 받게 되지요. 보통 그러면 되게 절망하면서 마지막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면서 이렇게 치료에 매진하지요. 하루라도 더 살기 위해서 치료에 매진합니다. 그런데 이 전도사님은 치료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그 암덩어리를 가지고 복음을 전해요. 어느 정도까지 처절하게 복음을 전하시냐면 직장암이 점점 점점 커져서 이제 이 덩어리가 커지니까 이 갈비뼈까지 압박이 오는 거죠.
이게 압박이 되고 커지고 누르고 그래서 숨을 쉬기 어려울 지경인데도 그것을 그냥 참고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왜 그렇게까지 하냐고. 그런 질문들을 들었던 이분이 책에 이런 기록을, 그 간증집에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 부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데 그렇게 행복하고 평안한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으셨대요. 복음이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너무 뻔한 답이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힘들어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쁘고 아프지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감사합니다. 육신의 고통은 있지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없습니다. 이제 죽어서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고 그분과 함께 살 기대와 흥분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앉은뱅이하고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잖아요. 만약 기적이 우리에게 충만함을 가져다 주는 것이라면 방금 소개해드린 이 유석경 전도사님은 기적처럼 직장암 말기에서 회복되어 간증하고 다녔어야죠. 그런데 그런 기적을 전혀 경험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전도사님의 고백은 담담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함을 누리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그냥 아까 뭐 의미를 생각하며 찬양했겠지만 우리가 드렸던 그 찬양처럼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이 주님보다 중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온전히 믿고 그렇게 살아가니까 우리가 볼 때는 절망적인 상황일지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 오히려 소망과 기대와 기쁨을 가지고 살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는 의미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뻔한 이야기지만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 방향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 주님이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지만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해 보면 영원을 사모하는 존재로 창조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영원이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 않으면 만족할 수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것들이, 우리가 필요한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 여러분, 그 필요한 것이 영원의 것인가요?
대부분 유한의 것입니다. 유한의 것이니까 그게 우리 안에 들어와도 잠시 만족하지만 만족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만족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영원의 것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영원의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단 한 분, 주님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영원의 것인 것이고, 그 영원의 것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되었을 때 우리는 온전한 충만함, 온전한 기쁨에 사로잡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채우고 싶은 것이 있다면 오늘 말씀 앞에서 돌이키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하고 그분으로 만족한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참 좋은 말씀이죠. 그리고 굉장히 큰 은혜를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누렸습니다. 아, 그런데 말씀은 그냥 여기에서 멈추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맞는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추구하고 그 이름을 구하고 그 이름 외에는 능력이 없고 나는 그분 밑에 그분에게 모든 것을 의탁하고 그분 안으로 들어가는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 기쁨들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기쁨을 누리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한 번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사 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 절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앉은뱅이는 필요가 있었습니다. 아, 작은 필요는 이 그, 음, 물질의 필요였죠. 그런데 더 큰 필요가 있었어요. 이 걷지 못하는 필요요. 근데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통하여서 모든 것을 채움받게 되었고, 그 앉은뱅이에서 일어난 그 기쁨보다 훨씬 더 큰, 큰 충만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누구 때문에 누리게 됐죠? 그냥 주님이 띡 하고 와가지고 그냥 마음속에 음성을 주셔가지고 야, 내가 너희를 충만하게 해줄게, 날 믿어, 이렇게 하셨나요? 베드로와 요한이 그에게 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이 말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시작되었어요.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무슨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왜 보라 그랬을까요? 저는 아까 그 되게 기분 나쁘게 설명드렸잖아요. 나, <laughs> 야, 날 봐. 은하고 금이 없어. 돈이 없어. 이러려고요?
진짜 의미가 뭐죠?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주기 위해 우리를 보라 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만약에 <laughs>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가서 정말 낭망하고 힘들고 주님이 필요한 상황이 있는 그 지체에게 제가 가서 야, 정길아, 날 봐. 어쩌겠어요? 왜? <laughs> 도대체 뭘? 그런 상황에서 제가 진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충만함을 주는 거야. 그러면 저 지체의 마음에 주님이 확 들어올까요? 죄송하지만 안 그럴 겁니다. 정말 죄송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늘 미안한 마음입니다. 늘 부족한 목사라서. 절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 <laughs> 정말 이런 거, 아, 이러면 너무 비하되는 설교긴 한데, 제가 저를 소개하면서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라고 말할 자신이 없어요. 저는. 굉장히 슬픈 현실인데, 그래서 속이 많이 상하는데 그럴 자신이 없어요. 근데 지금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 우리를 보라고 얘기해요. 우리를 보라고. 우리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다고. 여러분, 베드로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사람이었죠. 성격도요, 얼마나 급한지. 진짜 불 같은 사람, 불 같은 성격을 가졌던 사람이죠. 그 배신했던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했던 그 베드로가 변화된 걸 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이름이 들어갔을 때 변화된 그 나의 삶의 현장을요. 요한은 어떤 사람인지 아시죠? 우레의 아들입니다. 별명이 천둥 같은, 얼마나 막 성격이 막 와장창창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이 요한이 나중엔 어떤 사도로 불립니까? 사랑의 사도로 불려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가니 변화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그들 안에 있다라는 거죠. 더 의미가 있는 거는요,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은 라이벌 관계입니다. 되게 라이벌 관계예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 하면, 이 베드로가 어, 이 그 갈릴리에 가서 고기 잡고 있을 때, 예수님 배신하고 고기 잡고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나를 사랑하느냐, 그 세 번 말씀하시면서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마지막에 예수님께 붙인 말이 뭔지 아세요? 저 제자는 어떻게 됩니까? 예요. 그게 요한입니다.
이 둘은 참 열정도 있는 존재지만 둘은 합력하기 어려운 존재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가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하게 믿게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한 교회를 합력하여 섬기는 존재가 됐다는 거죠. 베드로와 요한의 소문을 들어봤겠죠. 예루살렘 안에 그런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삼천 명이나 되는 성도들이 모이고 있으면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죠. 야, 그 인간 어떤 인간이야? 야, 별거 없어. 옛날에 세 번 배신했던 인간이래. 야, 그 인간 별거 없어. 천둥 같은 인간이야. 토르, 토르. 그런데 그런 존재들이 얘기하는 거죠. 우리를 보라고요. 나를 보라고요. 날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어떤 건지 알게 될 거라고요. 날 보면 너도 온전한 기쁨으로 변화될 수 있다라고. 날 보면 온전한 주님을 믿게 될 거라고. 날 보면 진짜 충만함이 뭔지 소원하게 될 거라고. 그리고 그를 본 이 앉은뱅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죠. 그 짧은 순간 어떻게 믿게 됐을까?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분명히 얘기해요. 십육 절에서 그 이름을 믿은 사건이라고. 그 이름을 믿게 됨으로 찾아온 기쁨을 누린 존재가 바로 이 사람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한 가지 도전을 또한 받길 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 같은 존재가 되길 원해요. 먼저 저부터. <laughs> 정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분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알잖아요. 그런데 자신 있게 이 베드로와 요한처럼 야, 날 봐. 날 보면 예수 믿고 싶을 거야. 라는 얘기 안 나오죠. 성경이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전한 기쁨을 누렸다면 이제 그 기쁨을 다른 이에게도 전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고요. 어떻게? 나를 통해. 날 봐라, 우리를 봐라 라는 고백을 통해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 되길 원합니다. 전 그것이 진정한 어, 다시 살게 되는 어, 뭐라고 표현하죠? 영어로 born again <laughs> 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존재가 되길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필요를 온전히 채우기 어렵습니다. 유한한 세상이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영원한 것을 소망하도록, 사랑하도록 어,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의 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만족을 누리지 못합니다. 다윗의 고백이 그걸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던 솔로몬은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세상에서 온갖 고난을 받았던 다윗은 주님 때문에 내 잔이 넘친다라고 표현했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도 동일한 것을 보여줍니다. 기적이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웁니다. 그 기쁨을 누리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기쁨을 누린 존재라면 이제는 그를 알지 못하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나아가서 나를 통해 주님을 보라 소개하고 복음을 확장한 일에 쓰임받아야 된다고 오늘 말씀은 또한 동시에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에 사로잡힌 삶을 살아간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주의 이름의 능력 가지고 주님의 복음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하길 원합니다.